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이 달러를 목표로 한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지금부터 시작해서 거의 천구십팔 퍼센트 상승을 예측하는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자, 이렇게 예측한 이유가 있겠죠? 요거를 제가 좀 분석을 드리면서, 지금은 여러분들 고래들이 떠났다, 뭐 다 팔아 제꼈다, 이렇게 암울한 기사들이 도배를 하고 있는 상황에 여러분들 여기서 못 버텨내면은 그대로 끝나는 겁니다. 자, 제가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오백만 원이라는 투자 지원금을 드릴 거예요. 이 지원금 받아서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큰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열심히 오히려 투자에 참여하셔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쫄지 마시고 지원금 받아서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천백 퍼센트 정도 상승 가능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용을 좀 보니까 이 장기 지지선에 따라서 명확하게 정의된 상승 채널을 보여준다. 도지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렇게 레벨업하고 있다니까요. 자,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겪어오면서, 자, 여러분들 차트 직접적으로 켜서 한번 보셔도 됩니다. 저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기술적 차트로 보면은 지금 아무리 많이 내렸다고 하더라도 성장하고 있는 건 맞아요. 강세 지속 패턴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다가 이티에프에 대한 내용들, 실사용 호재 결합이 제대로 터지게 된다면 지금 아무리 막 때려 죽이고 내리려고 해도 한계치가 있단 말이에요. 얘네 하방을 개미털기 세력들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버텨내신 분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를 하면 된다는 겁니다. 지금 그레이스케일 도지코인 트러스트가 출범된 상황이에요. 결제 실사용 확대까지 미국에서 거의 오천 개 가맹점을 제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이 지원금을 좀 드리려고 해요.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이유가 있잖아요. 왜 드리며 여러분 이거 가지고 어떻게 수익을 낼 것인가, 요거에 대한 방법까지도 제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위에 번호 사팔일 이일삼구로 일 번 써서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꼭 받아서 여러분들이 이 지원금 가지고 도지를 모아갈 수 있도록 제가 그 방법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나도 할 수 있다 생각하시고 일 번 써서 보내주시고, 코인 수익이나 뭐 주식 수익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적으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원금 일 번 써서 받아가시고 차트를 좀 분석을 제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지금 나쁘지 않다니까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부터 해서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어요. 전혀 문제될 게 없는 자리인데 고민이 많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다 물렸을 테니까. 아니면 여기서 물렸을 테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오백만 원 지원금 받으신 분들은 고민을 좀 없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락업 해제를 이용해 볼게요. 시장에 없는 물량이 시장에 들어옵니다. 이게 묶여있던 물량, 시장에 어떤 게 들어온다고 해서 락업됐던 물량이 풀린다고 해서 락업 해제예요.
잘 아시겠죠? 자, 그러면 시장에 없던 물량이 시장에 들어온다. 그러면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공급이 일단 많아지는 거죠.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코인의 가치가 내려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이때 세력들, 고래들은 다 도망치는데 개인들만 좋다고 뛰어들면 참전을 해요. 왜 그럴까요? 직전에 나오는 상승을 몰라서 그래요. 이 상승이 진짜 무서운 상승입니다. 의도된 상승이라고 저는 보고, 세력 고래들이 어떻게든 뭐라도 짜내서 올린 다음에 개인들에게 다 떠넘깁니다. 마치 하늘 끝까지 올라갈 것처럼 만들어 놓고 그냥 떨궈버려요. lockup 해제 지나게 되면. 그러면 다시 다 떨어지면 또 죽고, 이게 무한 반복이기 때문에 사실상 개인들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어요. 이거를 안다고 해도 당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 구간, 이 구간에서 lockup 해제가 됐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자, 가격이 쭉 빠지잖아요, 진짜. 자, 근데 일주일 전으로 돌아갑시다. 그러면 이 상승 여러분들 다 먹는 거라고요. 칠십, 팔백 퍼센트 먹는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일주일 전에 그냥 다 팔면 되는 거예요. 답을 보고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애매한 차트 분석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독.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가 나왔어요. 다시 이 lockup 스케줄이 나왔기 때문에 한 방에 올라가고 이렇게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고점에서 털려면 날짜 하나만 알고 있으면 된다. 이걸 제가 좀 강조, 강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도지코인 가지고 한번 해볼만 하다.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이 채널 영상을 밈코인만 찍어드리잖아요. 이유가 뭐겠습니까? 지금 기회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이거 좀 잡아가시라고, lockup 일정에 대해서 공개할 테니까 매도만 잘 하시면 돼요. 전혀 걱정할 게 없습니다. 아시겠죠? 숫자 일 번 딱 써서 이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고 일정 받아가시고 지원금 오백만 원, 이런 이유 때문에 제가 드리는 겁니다. 이유 없이 하는 행동은 없어요. 아시겠죠? 자, 끝까지 보신 분들 수고 많으셨고 일 번 써서 보내주시고 제가 지원금 드리는 내용 좀만 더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감사한 의미로 이 투자 지원금을 오백만 원 드릴 겁니다. 여기 왼쪽을 한번 보시면 지급이 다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고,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걸 받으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lockup 해제 일정 그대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으로 십억 이상을 버신 분들이 나왔고, 우리는 세력들 그림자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매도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일정이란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욕심 없이 따라가게 되면은 이런 수익을 저희 텔레그램 방 분들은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을 멈추시고 숫자 일 번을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무조건 보내주셔야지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까지 해서 최소한 억대 자산가가 돼보자고요. 모든 일정은 제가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대응 자료집 무조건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 생돈 갖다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제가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지원 나갈 테니 숫자 일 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아직도 이 구간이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천이십사 년 말 정도에 분석된 자료, 우리가 여기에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불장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들이 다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락업 해제를 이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못 먹어도 최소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코인을 찾아내서 수익을 낼 건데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락업 해제 일정에 따라서 대폭등이 나온 다음에 미친 급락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물론 이 오만 퍼센트, 육만 퍼센트씩 먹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렇지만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돼요. 올라왔을 때 팔아 제껴야 됩니다. 무조건 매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락업 해제 일정으로 락업 해제가 나온 다음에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도망쳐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번 불장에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오백만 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저희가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락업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불장이 시작이 되었다 하더라도 돈을 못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대폭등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 오백만 원이 정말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숫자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년 버텨서 사백십구 배를 벌었다. 자, 만 원 투자했을 때 사천백구십만 원이 되는 거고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사억 천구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수익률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사만 천팔백 퍼센트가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종목 가지고 계속해서 락업 해제 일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잖아요. 이거보다 더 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지원금을 드리는 거예요. 초기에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것과 여러분들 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기관들도 들어오는 시장입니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락업 해제 일정을 이용하는 것이다. 인생을 이렇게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불장에 백만장자가 되실 분들은 숫자 일 번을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백만 원 지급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